여러분, 지금 오전 8시, 한 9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오전 9시. 좀 많이 피곤한가 봐요. 또 어저께도 매장에서 꼬꾸라져서 잤네요. <laughs> 그래도 행복합니다. 다육이와 함께 있어서 행복하고, 야생화와 함께 있어서 행복하고, 그리고 제라늄이 있어서 행복하고, 우리 고양이들이 있어서 행복합니다. 이렇게 행복감을 누린다는 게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그 하나의 큰 힘이 되지 않을까요? 부귀와 영예 다 좋습니다. 하지만 건강이 무너지면 다 안 되죠. 그래서 어떤 정신적인 부분을 건강에 해주는 게 우리의 식물의 힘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 이게 보시면 제가 집에 이제 가기 전에 제라늄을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제라늄. 저 앉아서 한번 해볼까요? 자, 여러분, 제라늄. 물을 좋아한다? 물을 안 좋아한다? 글쎄요, 여러분. 그거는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라늄이 생육 조건이 좋은, 얘네들이 성장하기 좋은 온도에서는 18도에서 22도, 23도 이렇게 되죠. 그때는 물을 좋아한다. 그리고 그 기온이 아닌 날씨에서는 얘네들은 물을 좋아하지 않는다. 물을 계속 줘도 되던데요? <laughs> 그러면 여러분 뭐냐면 죽는 게 나오죠. 그죠? 뭐냐면은 식물이라는 건 그래요. 금방 이렇게 병이라든지 아니면 물이 고프고 또 안 좋은 상황들이 금방 나타나는 거는 있겠지만 그래도 서서히 진행이 됐던 거예요. 우리가 발견했을 때는 이미 늦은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제 이제 제라늄 물을 주면서 여러분들한테 또 확실히 얘기를 해드려야겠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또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자, 제라늄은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아이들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제가 유튜브 제라늄 방송을 했을 때 처음에 심었던 아이들이에요. 근데 지금 엄청 건강하게 잘 크고 있잖아요. 그리고 저번에 완전 말랐던 것도 기억하시죠? 요렇게 꽃은 여러분 이거는 따주셔야 돼요. 이렇게 가위로 잘라주셔도 되고, 이렇게 물기가 있을 때는 손으로 잘라도 잘라집니다. 근데 물기가 없을 때는 손으로 잘 안 되면 소독한 가위로 자르시라는 거 말을 해드리고요.
제라늄은 제가 이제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는 방송을 하려 하니 계속 지켜보다가 물을 줘보면 여러분 확실한 거는 어느 정도 물이 바짝 말랐을 때, 그리고 그거는 여러분들이 뭐 어떤 데이터를 필요하시면 흙을 파보셨을 때, 흙을 1cm에서 2cm를 파보셨을 때, 이 그 물이 없을 때, 흙을 파보셔서 1cm를 그때가 제일 적기고요. 조금 말리듯이 어느 정도 좀 말랐다 싶을 때 주시는 게 제라늄을 죽지 않고 건강하게 키우는 거라 말을 해드립니다. 뭐 이거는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를 하지만 이렇게 뭐라 할까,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죽는 게 나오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면 제라늄 제가 완전히 어머 얘 불쌍해, 말라서 어떡해 그럴 때 물을 줬는데, 물을 줬을 때 저면관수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이가 이렇게 건강하게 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라늄 물을 줄 때는 여러분 완전히 물이 고플 때 주시라는 거 제가 그거를 꼭 말합니다. 이제 30도가 넘어가면 제라늄들은 이제 힘들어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에서도 가장 서늘한 곳, 그리고 이렇게 하우스에서도 가장 서늘한 곳에 놓으셔야 이 아이들은 죽지 않고 햇빛으로 인한 어떤 죽음을 방지할 수 있다는 거를 얘기해 드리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아이들 지금 많이 지금 상당히 건강합니다. 이렇게. 여러분 이 허브는 정말 꽃이 예쁘네요. 보랏빛으로. 그리고 야생화 같은 경우는 물이 바로 마르면 여러분 물을 바로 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죽을 확률이 많으니까. 자, 아유, 우리 다육이들도 이쁘고요. 또 하나 설명할 게 있어서요, 여러분. 화이트 링이라고 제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심었잖아요. 근데 어제보다는 조금 올라왔어요. 상태가 이제 좋아졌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이쪽에 햇빛이 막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차광이 됐는데도 이 잎이 조금 농장에서 아무래도 햇빛이 없는 데서 키우셨기 때문에 요렇게 여러분 애가 처지고 있어요. 물 때문에 고파서도 그렇지만 이럴 때는 더 차광을 해 주셔야 한다 거를 제가 말을 해드립니다, 여러분. 자, 오늘 하루도 정말 행복하시고요. 이렇게 사랑스러운 야생화, 얼마나 사랑스러워. 이거 봐, 다육이 봐. 다육이도 얼마나 이뻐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 다육이와 우리 야생화를 보시고 기운을 복두더 올리셔서 오늘 하루도 이렇게 희망찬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또 이제 집에 가서 밥 좀 먹고요. <laughs> 이따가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